자, 이십육 번 보겠습니다. 이십육 번은 뭡니까? 자, y의 함수가 이렇게 가고 있죠. 근데 함수가 이렇게 가고 있는데, 자, 이게 함수 값이죠. 자, 이게 함수 값인데 이걸 원으로 만들었으니까 이 반지름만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반지름 뭡니까? 이거의 반, 이는 없는 얘가 필요한 거죠. 반지름만 해서 이게 단면적은 뭡니까? 원이니까 파이 r 제곱이죠. 그러니까 뭐 이게 파이가 파이에다가 이게 r이니까 뭡니까? x 제곱에 x 제곱 되죠. x 제곱에 안에 뭡니까? 다시 x의 sin x의 제곱 이렇게 해서 이긴데 이 전체 원, 원이 이게 전체인데 반만 필요하니까 여기도 이분의 일 해야 되겠죠. 이분의 일. 그래서 단면적 단면적 에이엑스가 이분의 파이에 x의 삼승 sin x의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단면적을 적분해 주면 되죠. 그래서 단면적을 뭡니까? 육분의 파이에서 이분의 루트까지, 자, 이분의 파이는 앞으로 나오시고 이분의 파이에 x의 삼승 sin x의 제곱의 dx입니다. 그죠? 자, 이걸 적분해 주면 깔끔하게 나오는데 적분이 약간 까다롭게 보이죠? 뭡니까? 여기서 x제곱을 치환하면 t를 x제곱으로 치환하면 뭡니까? 이게 dt는 이엑스의 dx 되는 거죠. 자, 그럼 요걸 살짝 하면, 요걸 살짝 하면은 x제곱하고 x를 하나 sin x의 제곱에다가 x 하나를 여기 요 세 개 중에 이걸 한 개 옮겨와서 <laughs> x의 dx 이렇게 만들어주면 뭡니까? 자, x의 dx, x의 dx가 또 이, 이를 나눠줘야죠. 이분의 dt 돼서 결국에 가서 이가 또 갖다 붙으면 뭡니까? 여기 이가 앞으로 와서 사분의 파이에다가 자, x가 이런데 제곱, 제곱 해줬으니까 이게 다 제곱, t로 바꾸면 다 제곱 되겠죠. 그래서 그냥 육분의 파이에서 이분의 파이 되고, 자, x제곱은 t니까 t에 sin t에 dt 이렇게 되겠죠.
자, 요거의 적분인데 이제 부분 적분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사분의 파이에다가 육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자, 뭐 사인 대신에 살짝 뭘 바꿔줍니까? 사인 대신에 사인 대신에 살짝 뭡니까? 마이너스 코사인 t의 미분꼴로 바꿔주면은 부분적분이 되겠죠. 자, 그래서 부분적분하면 사분의 파이는 나오는 거고 마이너스 코사인 t의 t 이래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 그 다음 마이너스인데 뭡니까? 이게 여기 그대로 오니까 플러스 돼가지고 코사인 t에 t는 이제 다시 미분한 형태로 되니까 없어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사분의 파이면 여기 쭉 따라오고요. 이분의 파이, 분의 파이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넣어주면 뭡니까? 코사인 코사인 이분의 파이 값이 영이죠. 그래서 사분의 파이에서 요 값이 영이니까 영, 뭐 t 해봤자 영이고, 그 다음에 뭡니까? 마이너스니까 여기 그래서 플러스 돼가지고 플러스 돼가지고 이분의 파이 하면 뭡니까? 참 육분의 파이, 육분의 파이를 넣으면 육분의 파이 값이 뭐 이건 했고, 자, 육분의 파이 값이 뭐 다, 코사인 육분의 파이 값이 뭡니까? 육분의 파이 값이 요 t가 육분의 파이니까 육분의 파이에다가 요 넣으면 뭡니까? 플러스 돼서 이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사분의 파이에다가 코사인 미분하면 사인이죠. 그럼 사인 t에 이분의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요 계산하면 사분의 파이에다가 이건 영이니까 요거 다 계산하면 뭡니까? 이게 십이 분의 사십팔 분의 루트 삼 파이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뭡니까? 플러스 사분의 파이, 사인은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분의 파이 넣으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걸 결국에 뭡니까? 사십팔 분의 루트 삼 파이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이니까 팔분의 파이 돼서 사십팔분의 뭡니까? 루트 삼 파이 제곱 플러스 육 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답이 사십팔분의 삼 파이 루트 삼 파이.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번 매년 똑같이 요 함수식만 달라요. 함수식만 다르고 나오니까 뭘 계산해야 된다? 단면적 계산해야 된다. 단면적. 여기는 뭡니까? 이 실수하기 좋죠. 이게 전체 원은 원이 아니고 뭡니까? 여기 반이니까 원의 반, 요 반을 해서 반을 해서 적분을 해주면 된다. 그죠? 그래서 치환적분 한번 해주고 또 여기서 뭐 사인 코사인 나니까 부분적분 한번 해주고 그래서 적분을 능숙하게 할 줄 알아야 된다. 그 계산력을 물어보는 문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